댓글 쓰고 돈이 들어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우연처럼 보이지만 늘 이유가 있었습니다. 복권 1등, 2등이 반복적으로 나온 판매점들을 보면 사람들은 그곳을 단순한 가게가 아니라 기운이 모이는 장소라고 불러왔습니다. 우연이 반복되면 사람들은 거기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파이 라이트는 금과 똑같이 반짝여서. 옛사람들이 진짜 금으로 착각했던 돌입니다. 하지만 그 착각이 오히려 부와 재물의 상징으로 굳어졌습니다. 사람들은 반짝이는 금빛에서 돈의 흐름을 떠올리고 실제로 자신감과 기회를 잡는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행운의 장소를 믿듯 황금빛 돌도 기운의 상징이 된 겁니다. 확률은 낮아도 믿음은 기회를 부릅니다. 지금 댓글에 소원을 쓰세요? 남긴 소원만 이 황금의 기운이 기억합니다. 댓글 한 줄로 인생이 바뀝니다.